근데 무조건 다 이길 순 없어요. bottom도 질 수가 있어. 근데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뭐야, 뭔데? 누가 나왔어? 리신 나갔네. 그러니까 웬간해서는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돈 알차게 모았죠. 다 터졌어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알차게 먹었어. 한 대 더 모았고요. 스택 알차게. 이러면 나는 좋아. 나는 딜교 오면 딜교 할수록 좋아요. 나는 딜교 할수록 좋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 야, 잡아 저 새끼. 천년, 2년, 2년. 얘 씨발 얼마를 먹는 거야 돈을? 미쳤네. 와, 나 씨발 100원 먹었어. <laughs>
잘 자주.
겁나 좋은데 주문 더두꺼? <laughs> 100원 모았어 벌써. 다 터졌어 이거. 족밥질 하는 거야 저거 조이. 잡게 못 잡나? 잡겠는데? 아, 조금 안 되나?
다음 순서는
퍼스트 블러드.
아, 나이스. 좋아요. 어시까지 먹었죠. 이거 씨발 뭐야 이거 뭐. 야, 뭔데 이거. 돈 겁나 뽑아 먹었어. 나 지금 300원이야. <clears throat>
위험해 보이는
뭔데 서포 자르반이야? 야, 자르반 고등어 뭔데 이거 서폿이야? 혼자 다 처맞겠다고? 자르반 고등어 왜 그랬어? 왜 서포 됐어? 실망이네 수준.
녀석이 없으면
아, 조이 원딜이야 또? 가지가지하네. 나 이 스킬 한 번만 쓰고 집 갔다 올게요.
집 한번 가도 될 것 같아 이제. 한 번만 갈기고. 집 갔다 오면은 템 하나 쭉 사가지고 여유있게
왠지 잘
집 갔다 옵시다. 여유 있다. 돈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? 400원에다가 뭐 한 500원 이상 있을 것 같은데? 600원? 잠깐만, 나는 이거 가야지. 그림자검 가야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드 2개 사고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야, 빠져! 리신아! 다 잡았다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스무스하네. 게임 끝났네. 15분이네. 15분이네.
문제 없어.
유성으로 초반에 라인 견제하면은 겁나 아프거든 애들. 저거 겁나 아파. 애들 말은 안 해서 그렇지 막 죽을 맛일 거야. 짜증 겁나 나요 저거. 가지가지지. 이걸로도 견제하고 이걸로도 견제하고 할 게 많어. 근처에 오지 마. 오면 뒤진다고 봐야 돼. 쪼이야. 없을 때나 즐거웠지. 뭐 꼭 표창 꼽으면 어쩔 건데.
수 있겠어, 소환.
일로 나올 거 아니야 너네? 맞잖아. <laughs> 글로 나올 거잖아. kiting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. 야, 반대로 위로 올라가지 그랬냐 리신아. 나 근데 내가 점멸 쓰면 킬각 나와. 미니언 집어넣고 내가 점멸 쓰면 킬각 나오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뒤져야지 뭐.
다음 순서.
뭐 게임 얼마나 하겠다는 얘기야? 15분 하겠다고?
난 항상 먼저 써.
디테일하게 들어가죠. 딜이. 마나템 하나 사도 되겠다. 널널하니까. 얼마 모였어? 겁나 390까지 모였죠 지금. 게이득 봤어. 돈 떨어지는 거 보세요. 그냥 뭐 스택 스무스하게 쌓여. 겁나게 쌓여. 이게 견제를 잘할수록 돈을 더 빨리 모으니까 이게 이래서 좋아. 이래서 좋아요. 이게 광역딜 있는 챔프는 이래서 좋아. 그러면 와드가 더 빨리 나오고 나도 템 빨리 사고 얼마나 좋아.
학살 중입니다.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포션이 있어. 뒤질라고. 잠깐만, 잡았다 이거. 아씨, mana가 없네. 아, 와드. 일로 못 내려오나 일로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안돼. mana가 없어, mana가 없어. <clears throat> Mana가 없어. 아, 너무 밀었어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그냥 버려요. 그냥 mana가 없어서 안돼. 킬각이 안 나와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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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점멸 빠졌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슬슬
가만히 있어.
이제 6렙 딱 찍으면서 이 타이밍에 6렙 딱 찍으면서 좋은 타이밍. 좋아 좋아 좋아. 각 나왔어, 각 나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뒤로 빠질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짝. 자르반 서폿을 왜 한 거야? 족밥년이. 무슨 장점이 있는데? 차라리 그랩 챔프로 했어야지. 전 조금 모자라네. <clears throat> 조금 모자라.
다음 순서는?
아이씨. 6렙이야?
전장의 지배자.
이거 있으면 렌즈를 안 사도 돼. 쿨 타임이 45초라 그냥 비비고 돌아다니면은 45초마다 한 번 발견해요. 근데 렌즈 쿨도 60초에서 한 90초 되잖아. 그러니까 비등비등해 이게. 나 만만하진 않아. 족밥 아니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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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왠지 잘 될 것 같은데.
쭉 가고요. 좋아요. 쉬바나 와가지고 쉬바나 던졌죠. 욕 나오게 쉬바나. <clears throat> 족밥년. 세상에 족밥년들이 너무 많다. 이제 이거 뭐냐면 와드 자연적으로 발각되니까 렌즈 안 돌려도 돼.
렌즈 안 돌려도 되고 9렙 때 그 뭐냐면 그 멀리 멀리 날아가는 와드 있죠?
해야 할지.
그걸로 바꿔가지고 돌리면은 와드 이제 시야 겁나 많이 먹지. 이런데 가면은 무조건 걸려. 한 방이야 이런 거. 와드도 한 방이면 다 짜게져요. 겁나 좋아. 이쪽에 한번 확인하고.
한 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드 있죠? 이건 두 방, 한 방, 두 방. 와드 하나 해주고. 나 그 좀비 와드 박아가지고 그 뭐야, 룬에 좀비 와드 찍어놨어요. 그 유령 와드 생기지? 들어가면은. 아, 궁 한 방 갈겨줄게. 여기 나온다 여기. 깔끔하죠?
살 중입니다.
어디서 덤벼? 형 미포야.
파괴했습니다.
이래서 이제 투원들이 대세가 되는 거야. 서폿의 그 봇은 뭐냐면 투원딜 체제로 갑니다 이제.
포탑을
야 뭔데? 야 딜해 딜 빨리 딜. 딜하면 잡어!
제압.
와 존나 아깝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 수 있었는데. 괜찮아. 나 서폿이기 때문에 괜찮아요. 이제 템은 이제 이 이후 템은 맘대로 가도 돼. 자유롭게. 뭐 이렇게 가도 되고 딜을 더 올려도 되고 공속을 더 올려도 되고. <clears throat> 아, 몇 렙이야? 8렙이야? 근데 나는 워낙에 성격 자체가 뭐냐면 죽더라도 끝까지 때리고 죽는 스타일이라 약간 좀 애들이 짜증나지.
정말 날 가만히
한 대라도 더 때리고 죽는 스타일이라. 나는 그냥 뭐 그 자리에서 죽으면 죽었지 도망은 안 가. 나 궁쿨 3초. 조금만 내려오면 이겨. 됐어 됐어 됐어. 이겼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씨발 사거리가 조금 이쪽으로 했어야 되는데. 와도 또 있다 여기.
여기 와드 있는데 어디? 잠깐만, 어디다 박은 거야 와드를? <clears throat> 와드 찾기 전문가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림자검 와드 찾기 전문가지. 얘네 다 손바닥에서 노는 거야. <laughs> 어차피 다 내가 와드 박은데 손바닥에서 놀고 있어요 지금. 다 보여. <laughs> 뭐라는지 다 보이잖아 지금. 족발고 있죠. 궁 22초. 안에다 몰아놓고 궁 때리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합류 못하게 지려주고요. 여기 와드인가 보다.
전설의
일로 온다 여기. 나는 어떡하라고. 야, 나 갇혔잖아. 뭔데?
더블 킬.
<laughs> 나 뭐야. 아, 뒤질 뻔했네 씨발. 거기 갇혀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와드 하나 더 바꿔 갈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다. 깔끔하죠? 자, 용. 자, 용 바다 드래곤 젠데 있습니다. 먹으러 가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왠지
여긴 내가 갈게. 시야 잡으러. 어, 씨발.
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.
와드 없어요. 이거 먹어도 되겠는데 그냥? 몇 분이야 지금? 16분이면 널널하네. 이거 칩시다 이거 그냥 정령. 빨리 끝내자.
난 어쩔 수 없이.
빨리 풀어 가서. 빨리 푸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용을 먹고 가도 되는 부분이고, 나도 이제 딜 나오거든. 이 정도면 겁나 잘 나와요. 나도 딜. 짠챙이는 내가 처리해줄게. 짠챙이는 내가 처리해 들어갑니다. 뒤에 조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들 뒤에서 와요.
뭔데, 야, 쟤 순삭인데? 이지한테?
더블 킬.
<laughs> 뭔데 이거? 이지한테 맞으니까 뭐 그냥 순삭인데 얘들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괜찮아 괜찮아, 안 죽어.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. 싸워 싸워, 형 있어. 애들이 다 밀었지 여기 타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미포가 이게 겁나 좋아. 이래서 와드도 빨리 나와. 씨발 광역딜 있어. 거기다가 뭐 원딜만큼 딜도 나오니까. 이래서 대세는 뭐냐면 대세는 이거야. 어? 투원딜 체제야. 대세는 진짜로. 봇은 이제 바뀌었어. 대세는 투원딜이야. 텔포 탈 거면 타고. 빼는 게 낫겠다. 너무나 됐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깔끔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오면 무조건 뒤지는 거야. 야, 이거 뭔데?
제압되었습니다.
너무나 됐죠? 적당히 나대야 돼. 나대는 것도. 애들이 싫어해? 애들이 싫어합니다. static으로 가요. <clears throat> 야, 이 정도면은 미포 서퍼 완벽하잖아 솔직히. 좋잖아. 물론 이거 와드를 이거로 바꿔도 돼. 템이 이거기 때문에 렌즈를 돌릴 필요가 없어. 효율이 되게 좋아요 이게. 45초마다 나오기 때문에 뭐 렌즈 쿨이나 이거나. 이걸로 이제 깊숙이 와드 박을 때 하나 더 박으면 돼. 안 죽어가면서. <clears throat> 완전히 바뀌었지 메타가. 봐봐, 자르반 이런 거는 옛날 얘기야. 이런 거는 안 돼 이제. 저런 픽으로는 안 돼요. 투원딜 메타가 훨씬 좋아. 자, 바론에 와드 할게요. 바론에 와드 갑니다. <clears throat> 입구 쪽에 하나 박아주고 뒤쪽으로 두 개 박아주고 여기다 하나 박고
때문이야.
이쪽에다 하나, 아, 요쪽, 여기다 하나 박아주자. 이쪽에는 잘 안 넘어와 애들이. 씨발 뒤졌는데 이거?
전장의 화신.
일단 시야는 잡았으니까 상관없어.
<clears throat> 뭐 서폿이 뭐 시야만 잘 잡으면 되지.
처형되었습니다.
딜까지 바라는 건 아니잖아 솔직히.
적을 처치. 적을
이쪽에서 애들이 이렇게 넘어오진 않아. 이상해. 버릇이야 애들. 다 이렇게 들어와서 일로 넘어와. 열매 있는 대로. 그리고 이렇게 돌아 들어와도 이쪽 입구 와드에 다 걸려요. 입구 와드에 걸리기 때문에 이거 냅두고, 이쪽에서 이제 안에 와드 박는 거는 바론 잡으면서 여기 안에다 그냥 핑와 박아버리면 상관없으니까. 널널하지.
승리.
스무스해, 스무스해. 널널해. 아, 이 친구는 뭐, 이 친구만 나왔네. 너무 추천을. 몰빵했어. 널널합니다. 이거 뭐 보차이가 엄청나네. 어? 제드도 한 번도 안 죽었네. 좋아요. 일단은 근데 보 차이가 엄청나 지금. 얘네가 데스를 지금 봇에서 지금 몇 데스를 한 거야. 얘네 둘이 아무것도 킬도 못 올리고 17death를 했어요. 봇에서 애들이.